봄, 여름, 가을, 겨울의 드러머 전태관 선생님께서 어제 돌아가셨습니다. 후배 뮤지션으로서 깊은 애도의 뜻을 남깁니다. 어, 제가 감히 이렇게 추모 영상이라고 할 수 있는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제가 이날까지 밴드를 하고 특별히 퓨전 재즈라는 장르를 주로 해오면서 가장 영향을 받았던 아티스트 중에 한 명이 바로 드러머 전태관 선생님이었기 때문입니다. 어, 제가 뭐 그룹 워터칼라도 하고 뭐 이렇게 해왔던 가장 그 첫 번째 시작이 바로 밴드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을 알게 되면서였고요. 그리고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을 제가 주목했던 계기가 천구백구십 년도 말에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그 라이브 레코딩을 하셨었고 그거를 음반으로 발매하셨어요. 그 당시에 우리나라 밴드가 라이브 음반을 낸다는 거는 정말 흔하지 않은 일이었는데 그 앨범을 듣고 제가 충격을 받았는데 왜 그랬냐면 드럼 사운드가 너무 멋있는 거예요. 특히 항상 기뻐하는 사람들이라는 그 히트곡 있죠. 그 항상 기뻐하는 사람들이 앞에 보면은 그 드럼 솔로가 나옵니다. 인트로에 빠밤 빰빰빰빰 빠밤 뚜두둥 뚜두둥 빠 뚱뚱 빠. 제가 그거를 다 땄어요. 사실은 제가 뭐 기타 치고 뭐 곡 쓰고 이런 사람이었는데 드럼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막 드럼을 드럼 악보에 막 따고 막 그랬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미디로 찍어보고 편곡도 해보고 막 그랬었는데 그렇게 됐던 가장 직접적인 계기가 바로 봄, 여름, 가을, 겨울에 전태관 선생님을 좋아해서 그랬어요. 곡에 딱 어울리게 치시는지, 그리고 살짝살짝 보여주시는 그, 그 당시로서는 너무너무나 세련되고 아주 테크니컬한 그러한 연주, 그리고 안정된 연주. 어, 감히 말씀드리면 존 보넴의 그 깊이, 그 다음에 그 스티브 겟의 안정성, 그리고 데이브 웨이클의 화려함, 이런 것들을 다 가진 드러머 같더라고요. 아니, 어떻게 이런 드러머가 한국에 있지? 라는 느낌 때문에 너무 좋아했었고요. 그래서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음반을 들으면 그냥 제 귀에는 드럼만 들렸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. 그만큼 좋아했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이렇게 남기고 있습니다. 그 항상 기뻐하는 사람들이 수록된 구십 년도 라이브 음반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나왔던 삼 집 음반이 있어요. 그 음반 타이틀은 농담, 거짓말 그리고 진실이라는 앨범인데요. 그 앨범에서는 어, 대중적으로는 아웃사이더라는 그 하드락 곡이랑 그 다음에 십 년 전의 일기를 꺼내요, 이런 곡들이 이제 히트를 했는데 그 앨범의 사실은 타이틀곡은 연주곡이었습니다. 농담, 거짓말 그리고 진실. 어, 정말 타이틀곡을 이렇게 연주곡으로 간다는 거는 정말 그 당시로서 너무 멋있어 보이더라고요. 그 곡에서 나오는 전태관 선생님의 연주가 너무 멋있었고, 그 다음에 그 음반 전체적으로 정말 깨알같이 멋있는 드럼 패턴이 나와서 그걸 막 그 드럼 악보에 따고 막 그랬었던 기억이 나요. 그리고 그 이듬해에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그 통산 사 집 음반 I Photograph to Remember라는 음반이 나옵니다. 저 그 음반 나오는 그날 샀어요.
막 그냥 며칠씩 그 음반 가게에 가서 언제 나오냐 물어보고 기다렸다가 나온다는 그 시간에 딱 가서 샀던 기억이 납니다. 정말 많은 명곡들이 들어가 있는데 뭐 평론가 분들은 뭐 다른 음반에 비해서 뭐 상업적인 성공을 못한 음반이다라고 하지만 정말로 예술적이고 사운드의 완성도 너무, 너무 좋은 그런 음반인데, 거기서 많은 곡들이 저는 기억에 남지만 그 페르시아 왕자라고 하는 연주곡이 있어요. 거기서 전태관 선생님의 드럼 솔로를 볼 수 있습니다. 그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뭐 재즈 밴드는 아니기 때문에 그 음반의 드럼 솔로 부분이 많이 나오지는 않지만 그 곡에 보면은 전태관 선생님 특유의 아주 묵직하면서도 상당히 섬세한 안정적인 드럼 솔로를 볼 수 있어서 그때 제가 그 음반 딱 들은 날 너무 좋아가지고 박수를 치면서 음반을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. 그게 벌써 천구백구십삼 년도니까 한 이십오 년 전이네요. 그리고 아까 언급했던 그 구십 년도 라이브 음반에 보면은 그 연주곡 못다한 내 마음을 있죠? 그 곡이 수록되어 있는데요. 그 곡에서 제가 충격받았던 거는 어쩌면 이렇게 그 곡의 멜로디와 곡의 전개에 딱 어울리게 드럼을 치시는가 였습니다. 그래서 그 모습이 지금까지도 제가 그 편곡을 하는데 하나의 방향을 주시고 계신 것 같아요. 특히 어, 후반부에 기타 솔로가 나오기 전에 그 솔로의 그 파트를 확 열어주는 그 격정적인 드럼의 필인이 있거든요. 딱 그 부분부터 뒤로, 뒤에 그 소위 삼바 리듬 패턴과 이어지는 아, 그 부분의 드러밍이 정말 저는 평생 동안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. 예, 그 부분이 생각나고요. 너무나 많은 곡이 있지만 뭐 시간상 한 곡만 더 말씀드리면 그 아까 아, 언급했던 또 구십삼 년도 그 사 집 음반에 보면은 잃어버린 자전거에 얽힌 지난 이야기라는 또 제가 좋아하는 곡이 있어요. 그 아마 대중분들은 많이 모르실 수 있는데, 어, 정말 세련된 그루브, 그 다음에 뭐 혼 섹션의 그 브라스 섹션의 그 멋진 편곡들, 그 다음에 감성적인 보컬 뭐 이런 것들을 들으실 수 있는데, 거기서 그 전태관 선생님의 드럼이 너무 멋있더라고요. 인트로 들어갈 때 이렇게 드럼 롤로 탁 해서 들어가는 부분이라든가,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좀 syncopation이 되어 있는 그 스네어 패턴이라든가, 이 모든 게 너무 멋있어가지고 화려한 드럼 솔로를 꼭 보여줘야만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기본 리듬 하나 가지고도 이렇게 곡을 세련되게 만들 수 있구나 라는 거를 제가 좀 배웠던 것 같아요. 뭐 전태관 선생님의 드럼에 대해서 얘기하자면 정말 한 시간 정도 얘기할 수 있는데 이 정도 하고요. 어, 제가 이렇게 직접 뵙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진 못했지만 정말로 많은 영향을 주신 그 드러머 전태관 선생님의 음악을 앞으로 음악하는 날 동안 계속해서 기억하고 더 좋은 음악으로 후배로서 보답하는 음악을 꼭 하겠다라고 예, 말씀을 남기고 싶습니다. 아까 언급해드린 그 음반 한 번씩 좀 들어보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